부자들의 멘토 이 부 줄을 잘 서야 돈이 보인다. 오두환 대표님 이야기거든요. 어, 저는 이 파트를 보고 오두환 대표님한테 반할 수밖에 없었는데 굉장히 진짜 멋진 분이시다라는 생각을 어, 지울 수가 없습니다. 왜 사람들이 오두환 대표에게 열광하는지를 알게 되겠더라고요. 누구나 특별한 사람이 되길 바란다. 능력자가 되길 꿈꾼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실력이 전부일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건 착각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실력이 아무리 출중해도 남들이 몰라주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본질과 무관하게 있어 보이는 브랜드와 홍보 능력, 자기 관리 기술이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맥, 흔히 말, 흔히 말하는 줄이란 뭘까? 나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네트워크가 인맥이라고 정의하고 싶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라는 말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고자 줄을 잡고자 한다면 내가 정말 어, 보잘것없어서 줄이라도 잡을 수 없다면 내가 실력을 키워서 내가 동아줄이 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정말로 음, 아, 발상의 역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나는 손을 내밀어 잡을 줄조차 주변에 없었다. 그래서 직접 줄이 되고자 노력한 것뿐이다. 힘들 때 잡아줄 하나 없다는 사실이 얼마나 고된지 누구보다 잘 안다. 그래서 더더욱 누군가의 든든한 줄이 되기 위해 꾸준히 내 삶을 관리하며 살았다. 누군가는 최소한 나보다는 더 적은 노력으로 빨리 성공하길, 성공하길 바라니까. 정말 그 대표님의 생각이 그대로 묻어나는 구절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한 게 뭐냐면 오케팅으로 만든 동아줄입니다. 우리가 아는 특별한 사람은 사람들은 그들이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해서가 아니라 특별해 보이도록 포장을 잘해서 더 특별해 보이는 경우가 많다. 본질이 아무리 특별한 사람일지라도 남들 눈에 그렇게 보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포장한다라는 것이 바로 마케팅이고 알리는 것이 광고에 해당된다. 상품이나 서비스처럼 자기 자신을 마케팅하고 광고해야 한다. 마케팅과 광고의 최종 목적은 파는 것이다. 즉 제품이나 서비스보다 먼저 자신을 팔아라. 제가 오늘 여기서 오늘 오아시스를 발견했습니다. 마케팅의 아버지라 불리는 필립 코틀러는 이렇게 말, 말했다. 마케팅할 대상이, 대상은 상품이나 서비스에 그치지 않는다. 사람이나 장소, 아이디어, 경험, 그리고 조직을 마케팅할 수도 있다. 아, 진짜 어메이징한 말입니다.
나 자신을 브랜딩할 수 있다면 내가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의 동아줄이 될 수도 있다. 나는 광고를 널리 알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치를 빛나게 하고 높이는 것이라고 늘 말한다. 마케팅 또한 만들고 찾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영어로 빨리 읽으면 마케팅과 발음도 유사하니 기억하기 쉬울 것이다. 마케팅과 광고를 통해 인식시키고 가치를 알리는 것이 오두환 대표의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마케팅과 광고에는 반드시 선한 대의를 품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처음에 그 아버지의 도색, 아버지가 그 차 찌그러진 거 펴드리는 거, 그거 광고, 그거를 자기가 만들 때가 선한, 선한 의도를 갖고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무조건 마케팅과 광고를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그게 어, 완전히 공감하게 되고 어, 완전히 좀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어떤 업종이든 필요한 마케팅과 광고가 습관이 되도록 몸에 익숙해야 한다. 아, 그래서 이, 이제 이분의 그 어릴 적 시절 어, 이야기 중에 하나 나오는데, 이분은 이제 책이 공부하는 게 자기하고 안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물며 책을 읽어도 책 속의 위인들과 대립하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웃긴 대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어, 지방대의 그 교직을 이수를 했는데, 이제 나중에 교직 과목을 이수를 한다고 해서 교사 자격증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기 충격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자기 꿈이 교사인데 교사 자격증이 안 나온다. 어떻게 하면 좋아? 자기가 모두, 모두, 전부 다 C였는데 학점이. 그래서 모든 이제 남은 그 일 년을 무조건 A를 모든 과목을 다 받아야지만 자기가 교, 교사 자격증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자기를 마케팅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결국은 그 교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자기가 마케팅을 어떻게 했는지가 이 책 속에 고스란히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광고의 목적은 들키는 것이 아닌가. 자기는 그 교수님의 눈에 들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마케팅과 광고는 다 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모든 포지셔닝을 정하고 어, 일정하게 행동하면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아, 대단하더라고요. 자기 발전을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과 동행하면 반드시 긍정적인 영향을 받아 나도 성장하게 된다. 그래서 이분은 자기가, 어, 자기가 자기를 믿고 따라와 준 그 함께 일하는 직원분들은 자기가 끝까지 책임을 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그 우리 코로나가 왔을 때 자기가 가, 자기 직종이 자기 그 다 몸담고 있는 회사가 너무너무 어렵게 돼가지고 모두가 다 해고를 당하게 될 지경에까지 이르거든요. 그래서 그 대표하고 이야기하다가 잘 안 돼가지고 자기가, 어, 자기가 채용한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어, 회사를 창업하게 됩니다. 그 힘든 시기에 모두가 다 이제 여기에 나오는 말로 하면 미쳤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 오두환 대표의 그 일부에서 나왔던 내용이 맞는 것 같, 같아요. 정말 별걸 다 해내는 미친놈. 아, 그 타이틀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분이 성공해내거든요. 그리고 그 회사를 만들 때 그 회사의 그 모토가 뭐냐면 그것이 무엇이든 회사의 이익이 되게 하라. 무엇이든 회사의 이익이 되게 하라. 근데 이게 모든 직원들도 다 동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모든 회사의 이익이나 이게 어, 그 직원분들하고 같이 돌아가, 직원분들한테도 다 배부가 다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되지 않았을까요? 그 킹메이커 오두환이라는 내용에서는 내가 누군지 먼저 말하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볼 때까지는 일단 다른 사람의 동아줄을 붙잡고 올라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킹메이커 오두환이라는 브랜드로도 활동하며 다른 사람들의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너무 그 힘들다면 자기를 찾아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난 언제든지 여러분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어 이 책을 읽고 퍼스널 브랜딩에 어 제가 매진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돈이 넝쿨째. 앞서 이야기했듯이 돈은 무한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시 돈 번 사람들은 뭔가 생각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반면 세상에 돈이 넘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타인의 재물을 탐하지 않고 다 함께 잘 될 궁리를 한다. 따라서 경쟁할 필요가 없고 상대가 잘 되도록 도와주면 그 사람도 나를, 어, 나를 도와 서로 발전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위 일 퍼센트 아니 오 퍼센트 안에만 안에라도 들고 싶지 않은가. 그렇다면 구십오 퍼센트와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어 하면서 남들과 똑같이 행동한다는 것부터가 모순이다. 일단은 그 아인슈타인 말씀, 아인슈타인의 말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어제와 똑같이 행동하고 다른 결과를 기대한다면 그거는 정신병 초기 증세다라고 아인슈타인이 말했다, 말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분도 이야기하는 거죠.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어 하면서 남들과 똑같이 행동한다는 것부터가 모순이다. 그죠? 그 다음에 처음에 무조건 일을 시작할 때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겠다라는 대의를 품고 시작하라. 내가 잘하는 것이 오케팅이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일상, 다른 사람들에게 일상에서 행할 수 있는 오케팅을 알려주고자 이분이 노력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현재까지는, 어, 이전까지는 지방대 출신의 별 볼일 없는 놈이었다. 별 볼일 없는 놈이 볼일 있는 놈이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다른 책 이야기하고 있는데 특별한 내가 될래요? 오케팅의 동화 버전. 어, 또, 어, 제가 이거 이제 보니까 적어도, 제가 적어도 한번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자기가 제일 잘하는 것이 그 광고 마케팅이었기 때문에 막히는 부분이 없이 술술 쉽게 읽히는 글이 제일 책 쓰기 쉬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진짜 많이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오케, 오케팅, 광고의 팔 원칙, 특별한 내가 될래요 라는 책 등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깨달음을 얻어 실천으로 이어져야 진짜 이것이 아는 것이고 학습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운 것을 진짜 실천하고 학습하는 것. 그죠? Just do it, just do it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어, 나누면 배가 되는 기적을 체험하고 있는데 이분이 많은 그 좋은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누면 없어져야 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고 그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매일매일 나누면 배가 되는 기적을 경험하고 있고, 근데 이제 그게 내가 보면 어, 이게 이제 나중에는 이분이 이제 당연한 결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건 책을 자세히 읽어보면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에 성공하면 사람들의 시선부터 달라진다. 별 볼 일 없던 놈이 별난 놈이 된다. 밑바닥까지 내려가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봤기에 그 시가, 그 시기에 누군가 동아줄을 내밀어 주었다면 조금은 더 쉽고 빠르게 어려움을 극복했을 것이라는 사실도 안다. 그래서 더더욱 강연을 통해서든 책을 통해서든 일을 통해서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나보다 쉽게 특별한 사람이 되어 누군가의 또 다른 동아줄이 되어주길 바란다라고 이 부에서 마치고 있습니다. 아, 멋진 분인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